자, 오늘의 업데이트 소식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사월 이십오일 목요일 업데이트 내용. 오늘 새로운 아이템 노블 마블 스킨 무기 출시. 오늘 나오는 거는 노블 마블 스킨이 나오는데, 여기서 육백 개를 뽑으면 이제 디알티 노바 디알티 이거랑 노소음기 소음기랑 에이케이 백삼 일반 백삼이랑 백삼 착검 둘 중 하나 선택할 수 있는 거. 육 셋이 나왔더라고. 노바 오늘 나온 거 백삼이랑 디알티랑 해가지고 총 처음부터 나온 거를 다 가지고 있으시면 육 셋인데, 이 육 셋이 뭐냐, 변신하기 전은 지 육백, 변신을 하면 이제 연막탄. 예. 근데 굴림 기능을 지원하는 연막탄으로 나옵니다.
챔스가 또 이제 요번 주 토요일부터 진행이 되는데 제가 또 이제 서든 파트너 비제이로 이제 당첨이 돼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제 방송 오셔서 유, 유튜브 보신 분들은 이제 모르니까 한 번만 설명할게요. 머더를 치시고요. 제 방송을 들어오신 다음에 아직은 피씨로만 됩니다. 모바일 아직 지원이 안 되고 피씨만 지원이 되는데 제 방송 이제 머더 치시고 들어온 다음에 오른쪽에 채, 서든어택 챔피언십 승부의 측 아이콘 있을 거예요. 이걸 누르시면 넥슨을 로그인 하시고 이제 전체 화면 클릭한 다음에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승부의 측 있습니다, 형님들. 예. 여기서 승부의 측을 하시면 포인트 상점에서 이제 에이케이, 파마스, 윈체스터 이십사 년 챔스, 어, 영구제 이거 한정판인 것 같은데 이걸 교환할 수 있거나 또는 영구제 밀봉 오백 에스피 제작 재료 또는 키 카드 또는 컨테이너 이런 걸 교환할 수 있는 어, 포인트를 주거든요. 맞추시면 오셔서 승부의 측 하시고 템 많이 많이 받아가세요, 우리 유튜브 친구들. 네.
자, 갑니다. 리뷰. 자, 일 렙부터 보여드릴게요. 일 렙부터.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자, 백삼 착검 오늘 나온 거 일 렙 디자인이에요. 노바.
First kill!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Great kill! Fantastic!
아, 확실히 데미지가 세다 백삼이. 어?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Great kill! Unbelievable!
어, 데미지가 살벌하다 근데. 와, 살벌건 뭐야. 발가락 몇 대 컷? 발가락 다섯 대면 죽네. 여섯, 다섯 대 여섯 대.
Double kill! 멍청해.
어, 데미지가 세다 근데.
Double kill! Multi kill!
자, 일 렙이에요, 일 렙. 자, 십 렙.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자, 십 렙이에요.
First kill! Double kill!
살짝 스킨이 입힌 것 같죠? 일 렙에서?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Kill!
Double kill, multi kill.
십 렙, 십 렙. 자, 이십 렙 보여드릴게요. 자, 십 렙, 이십 렙이에요. 이십 렙.
First kill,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great kill, fantastic.
자, 이십 렙입니다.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great kill, unbelievable.
자, 삼십 렙 보여드릴게요. 어, 삼십 렙부터 뭔가 좀 이뻐 보이는데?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삼십 렙. 오!
First kill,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kill.
착검 쪽에서도 오, 이쁘다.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kill, unbelievable.
착검 캐스 할 줄 몰라. 자, 사십 렙이에요.
First kill. 장다였습니다. Double kill, multi kill, kill, unbelievable. Double kill. 지금까지 장다였습니다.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unbelievable.
자, 사십 렙. 자, 오십 렙 보여드릴게요. 자, 오십 렙입니다. 소음기는 없어요.
First kill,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kill, fantastic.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great kill, unbelievable. 어때? 두고 봐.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great kill, unbelievable.
자, 오십 렙 백삼입니다.
Double kill, kill, ultra kill, kill, unbelievable.
자, 그러면 다음 디알티 보여드릴게요. 자, 일 렙 디알티. 오, 척척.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great kill, unbelievable, crazy kill.
척척. 자, 십 렙 보여드릴게요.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오, <laughs> 십 렙부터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First kill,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great kill, unbelievable, crazy kill.
오, 이쁜데요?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자, 이십 렙 보여드릴게요. 자, 이십 렙.
First kill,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great kill, unbelievable.
좌우경님 안녕하세요. 자, 이십 렙이에요, 이십 렙.
Multi kill, ultra kill, unbelievable.
자, 삼십 렙. 원래 그냥 디알티가 총 갈 때 이렇게. 오, <laughs> 삼십 렙 뭐야?
First kill, double kill.
음, 뭐야?
원래 진짜 총알 갈 때 이렇게 됐나, 디알티가?
Double kill, multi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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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believable.
노바만 바뀌었어? 되게 깔끔하게 총 가네.
어떻게 생각해?
깔끔하게.
끄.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kill, unbelievable.
자, 그러면은 이제 사십 렙 보여드릴게요. 사십 렙. 사십 렙. 오.
First kill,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great kill, unbelievable. Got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great kill, unbelievable.
아, 나도 하나 뽑을까? 아, 뭔가 뽑고 싶네, 이거 보니까.
Double kill, multi kill, kill, great kill.
자, 사십 렙이고 사십 렙부터 쓸 수 있는 건 이제 특수 효과.
Double kill,
Q를 누르시면 아까 백삼엔 없었던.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순 없어.
자, 이제 오십 레벨 보여드릴게요. 아, 뽑고 싶은데 나 없어가지고 하나 뽑을까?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First kill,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great kill, unbelievable.
자, 반투명.
두고 봐.
여기서 특수효과.
Double kill, multi kill, great kill, great kill.
자, 그 다음에 육 세대 모으면 쓸 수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형님들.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제로스 어서오세요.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자, 육셈 모으시면 어, 지 육백 노바. 어, 그냥 깔 때는 일반 폭으로 나가고.
다탄 투척. 수류탄 선물이야.
오! 오, 터지는 거 존나 멋있어. 뭐야?
자, 수류탄이 날아갑니다.
우와, 터지는 거 존나 멋있는데? 자, 오른쪽은 굴림폭입니다.
자, 수류탄이 날아갑니다.
아, 그래. 이래야 좀 현질을, 현질을 좀 할맛 나지. 어, 이쁜데?
자, 수류탄이 날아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변신을 하면, 오!
다가 연막탄 던져줄게.
뭐야, 더 안 보이는 건가? 뭐 지린다. 색깔도 변했어. 뭐야, 이거?
다가 연막탄 던져줄게.
살짝 보이는데. 아, 원래, 원래 여기 보이잖아, 근데 왼쪽은. 야,
다가 연막탄 던져줄게.
야. 데저트에서 범위 한번 볼게요. 그러면 데저트. 네. 제가 이거 데저트 이제 맵 나온 김에 그 비패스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형님들. 진짜 비패스 할 때 이렇게 가는 애들 있어요. 예? 이렇게 가지 마세요, 형님들. 데저트 비패스는요, 연막을 까잖아요.
자, 수류탄이 날아갑니다.
어? 여기서 한번 점프 착지할 때 나무 뒤에 착지되면 잘 안 죽어. 어? 이해되나? 맨 뒤로 와가지고 점프할 때 착지 한번 할 때 여기 이렇게 도착하면 잘 안 죽는다고. 어? 그러니까 물론 백 퍼센트 안 죽는단 말은 아니지만 이렇게 가는 것보다 덜 죽어요. 네. 앞쪽 패스는 요즘에 왜 안 좋냐면 애들이 연막사나 연막총을 A 하나 두고 본단 말이야. 여기를 지나가는 걸, 앞에를. 그럼 앞으로 패스하고 지나가는 거 어샷 가면 안 좋아. 연막 보면 보여드릴게요.
다가 연막탄 던져줄게.
이 정도면 안 보일 것 같은데?
다가 연막탄 던져줄게.
어, 태풍짜리랑 똑같은 것 같은데?
다가 연막탄 던져줄게.
현질할 만한데요? 이뻐서? 그러니까 이런 폭을 깔 때 제가 잠깐의 팁을 알려드리자면 어쩔 때 까냐면 비패스 했는데 스나가 필이래. 그러면은 일단 스나가 비패스에서 스나가 갈 때가 어? 필되면 목욕탕을 먹을 수가 있고, 아니면 목욕탕을 못 갈 것 같아서 여기 빼꼼해서 보낸 애들 있죠. 예? 그 둘 중 하나잖아 대부분. 그럼 우리 팀 스나한테 삐롱을 열어달라 그래. 우리 팀 스나 삐롱 열고 목욕탕이 없, 없어. 목욕탕이 없대. 그러면 그때 까면 일 킬입니다. 예.
그때 까면 에임 대고 착지할 지금 까면 일 킬이에요. 예, 이렇게.
수류탄이 날아갑니다. Double kill.
나만 총 쏠게.
다가 연막탄 던져줄게.
자, 요런 식으로.
First kill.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자, 요런 식으로. 예, 꿀팁이죠. 태풍 까볼게 요번에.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다가 연막탄 던져줄게.
똑같, 똑같지 않아요? 틀린가요, 형님들? 자, 머집자님 비교 영상 <laughs> 예, 보여주세요.
다가 연막탄 던져줄게.
똑같지 않아요? 틀린가요, 형들?
Headshot. Double kill. Ultra kill. Great kill.
오케이, 고마워요, 형들. 유튜브 올릴게요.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김치. 오케이, 여기까지. 그러면은 오늘의 리뷰는 여기서.